구구육육 푸시.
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주항공 이육칠 삼 편 서울 기쁜 전까지.
어? 또 그만둘라 하니까 또 그림이 예뻐. 나가래요, 회사에서.
나가라,
아.
못 나간다 가지.
나 화 못 낼까봐 화 못 내게 지금 카메라 들고 있다. 아, 네. 내가, 언니야, 내가 귀 막기 <laughs> 필터 가르쳐줬지.
맞지? 아니 뭐 인사도 나발이고
너무 맛있더라.
보이자마자 그냥 그냥 저것 좀 하나 더 들고 올까요? 뭐를?
폭스 앤 폭스. 나 찍는 거야? 아, 이거 내리는 거. 야, 씨.
어! 야, 이, 이럴 수 있나?
이거 뭔데? 이거 우리 이제 알았어?
그니까.
이게 나 지금 기억 못하는 거야, 이거. 기억한다고 얘기해라, 빨리.
아니, 우리 운명이다.
어, 기억하지?
당연하지.
<laughs> 나 지금 치아만 찍고 있는데, 지금.
아, 이빨 그만 찍으라고.
그냥 못 버티면 뭐 의미가 없으니.
맞다. 내만 잘한다고 될 일이 아니다. 몇 개고.
일 못해도 버티는 게 최고인데 잘하고.
어, 너무 맛있겠다. 어, 뭐 회를 사고 있다던데? 너 가방 좀 간지난다. 오늘은 쉬는 날이라 이제 카페를 왔는데 일을 하고 있다가 이제 친구가 자기도 여기 오고 싶다고 해서 태우러 가보겠습니다. 어차피 많이는 못 찍을 것 같고 지금 한창 일이 많을 시즌이라 좀 바빠요. 일은 솔직히 별 몇 개가 없긴 한데 봐야 하는 그 리뷰가 너무 많고 그거를 근무 시간에 하자니, 물론 근무 시간에 하는 거지만 근데 또 회사에 가 있으면 메일이 오잖아요. 그것도 새로운 일들이 생기고 전화가 와요. 그러면 그런 것들은 미뤄지게 되고 이제 급한 불들을 끄다 보니까 계속 밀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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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저는 매주 일을 하고 있는데 왜 일이 쌓이는지 알 수가 없네요. <laughs> 브이로그.
하, 이제 어떤 카페를 가볼지 찾아봐야 되는데 맨날 갔던 데는 가기 싫고 그렇다고 또 새로운 곳을 가자니?
주차 중 모션 감지 녹화 열 건 이상과 충격 감지 녹화 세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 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오늘이 일요일이거든요. 금요일날 출근할 때 머리 감고 안 감았어요. 저는 머리 감는 게 너무 싫어요. 근데 티 안 나지 않나? 여기 여드름도 안 나고. <laughs> 아, 어디 가지? 처음엔 스타벅스를 가려고 했는데 음, 스타벅스를 가면은 주차장이 음, 한번 우선 가봐야겠어요.